어, 하나님은 꿈이 있는 사람을 쓰십니다. 어, 꿈은 열정을 낳고 희생도 감수하는 진취적인 정신을 뜻하기 때문입니다. 어, 이 세상도 마찬가지입니다. 어, 회사에서 입사 면접을 볼 때 묻는 대표적인 말이 이것입니다. 왜 이 회사에 지원하게 되었습니까? 당신의 꿈은 무엇입니까? 어, 지금 스스로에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나의 꿈은 무엇인가? 혹 이 꿈이 좌절되었는가? 이 자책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그 꿈을 계속 붙들기 바랍니다. 꿈을 놓치면 인생의 모든 것을 상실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계속 꿈꾸고 열정을 가지고 나아가다 보면 이 세상적인 금언에도 있습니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반드시 이 길이 열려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사람을 사용하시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말씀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안에서 활동하셔서 여러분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것을 염원하게 하시고 실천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먼저 우리 마음속에 염원을 주십니다. 소원을 주시고 꿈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열정을 가지고 때로 희생을 치르고라도 실천하게 하십니다. 그 결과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최선의 열매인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의 꿈은 세상 모든 사람이 꾸는 꿈과는 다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과 세상이 말하는 꿈은 비슷하면서도 분명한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이 말하는 꿈은 그리스도인을 포함하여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부와 명예를 위해서, 때로는 복수를 위해서 성공을 꿈꾸며 정말 열심히 살아갑니다. 일 중독이라 할 만큼 성실히 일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가 꾸는 꿈은 이러한 욕심과 야망에 사로잡힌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욕망이나 야망으로 시작하면 그 결과는 사망이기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십오 절 욕심이 잉태하면 죄를 낳고 죄가 자라면 죽음을 낳습니다. 그랬습니다. 이 구약에서 걸출한 영웅이라고 할 수 있는 모세는 이 젊은 시절에 민족 구원을 꿈꾸었습니다. 왕궁에서 성장하면서 어머니와 누이를 통해 자신이 히브리인인 것을 알고 히브리 민족을 이집트의 노예 생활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 자신의 사명이라 여겼습니다. 얼마나 좋은 꿈입니까?
그래서 어떤 애굽 사람이 동족 히브리 사람을 치는 것을 보고 의분을 느껴서 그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그러면 동족들이 자신을 영웅처럼 생각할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정반대였습니다. 어느 날 같은 히브리 사람 둘이 싸우는 것을 보고 어찌 동포를 치느냐 꾸짖고 말리는데 그가 말하기를 누가 너로 우리의 주재와 법관을 삼았느냐? 네가 애굽 사람을 죽인 것 같이 나도 죽이려느냐? 모세의 꿈이 산산조각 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에 모세가 바로가 자신을 죽이려는 것을 알고 두려워서 광야로 도망가서 미디안 땅에서 사십 년이나 초라한 목부로 살아야 했습니다. 왜 모세의 꿈이 깨어졌을까요? 그것은 젊은 혈기로 자신의 생각과 방식대로 꾼 꿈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생각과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라 지극히 인간적인 자기 의를 내세우는 꿈이었기 때문입니다. 내 청춘을 불살라 민족을 해방하고자 하는 그 중심에는 영웅주의가 숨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의 인정과 평가가 중심이었습니다. 그런데 사십 년이 지나 모세는 자신이 꿈꾸었던 바로 그 꿈을 펼치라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것이 가시떨기에 붙은 불 사건입니다. 어느 날 호렙산에 평소대로 양을 치러 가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꺼지지 않는 신비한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거기로 발걸음을 옮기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그리고 사명을 주십니다. 이제 이스라엘 자손의 부르짖음이 내게 달하고 애굽 사람이 그들을 괴롭게 하는 학대도 내가 보았으니 이제 내가 너를 바로에게 보내어 너로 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게 하리라. 사십 대의 자신이 꾸었던 꿈입니다. 같은 민족 해방이라는 꿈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꿈입니다. 그런데 이제는 이 말씀에 모세가 말합니다. 제가 누구간데 바로에게 가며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리이까. 저는 사십 년 전에 이미 실패한 인생입니다. 이대로 살다 죽으려 하는데 무슨 말씀입니까? 보낼 만한 사람을 보내시옵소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무슨 차이입니까? 사십 년 전에는 그 꿈의 주체가 모세입니다. 혈기방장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사십 년 후에 이 꿈의 주체는 하나님이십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나무가 소멸되지 않게 하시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꿈은 자신의 의지와 노력, 성실함이면 될 것으로 생각하고 자신의 이름을 내는 것이 목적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꿈은 팔십 세 노인의 힘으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이고 하나님이 함께 하셔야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출애굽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것을 보면 하나님이 주신 꿈은 모세 개인의 영광, 이스라엘 민족만을 위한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 그리고 이스라엘이 온 세계를 하나님께 중재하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백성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삼 장 육 절에 너희의 나라는 나를 섬기는 제사장 나라가 되고 너희는 거룩한 민족이 될 것이다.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주어라. 그리고 이 말씀대로 지금 온 세계는 한 비천한 민족 이스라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한 하나님 나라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하여서 모세는 이스라엘이 존경하는 삼 대 위인인 아브라함, 모세, 다윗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오실 메시아 예수님의 표상이 되는 영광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내 꿈을 쫓아가면 실패가 오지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쫓아가면 우리가 상상하지 못한 큰 일을 하게 되고 내가 기대하지도 못한 놀라운 영광을 누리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이 주신 꿈을 쫓아갈 것입니까? 첫째, 하나님은 우리 모두에게 꿈을 주셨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단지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내 꿈이 아니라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각자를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꿈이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는 우리는 태어날 때, 아니 태어나기 전에 이미 하나님의 원대한 계획 아래 있었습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육 절 말씀, 나의 형질이 갖추어지기 전부터 주님께서는 나를 보고 계셨으며 나에게 정하여진 날들이 아직 시작되기도 전에 이미 주님의 책에 다 기록되었습니다 했습니다. 우리 가운데 아무도 그냥 태어난 사람이 없습니다. 소위 목적이 이끄는 삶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심지어 성경은 나의 구원도 만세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것이라고 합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오 절 말씀, 하나님은 세상 창조 전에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해 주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시기로 예정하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주신 꿈을 쫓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가장 먼저 내가 태어나서 살아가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이 땅에 이루고자 하시는 그 원대한 계획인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나를 어떻게 사용하시기를 원하시는지 그 뜻을 여쭈어 보아야 합니다. 그래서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쫓아가려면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꿈을 꾸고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합니까? 이 보통은 내게 주신 은사와 재능을 통해서 합니다. 모든 사람은 각자의 개성만큼이나 다양한 은사와 재능이 있습니다. 이 재능을 통해서 내 욕심 채우지 않고 세상에 하나님을 전하는 일에 사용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과학자는 과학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술가는 예술 작품으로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노래하고 표현하고, 재력가는 재물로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해 힘쓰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은 기록된 성경 말씀과 깊은 하나님과의 사귐 안에서 발견하게 됩니다. 성경을 부지런히 읽다 보면 성령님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큰 일의 한 부분을 감당하게 하신 일이 무엇인지 깨닫게 하십니다. 그리고 기도를 통해서 내 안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이 음성은 내 상식을 뛰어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나 부지런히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면 성령님께서 이 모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십니다. 그것이 오늘 이 본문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과 십 절 우리 함께 읽습니다. 그러나 성경에 기록한 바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 듣지 못한 것들, 사람의 마음에 떠오르지 않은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마련해 주셨다 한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통해서 이런 일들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셨습니다. 성령은 모든 것을 살피시니 곧 하나님의 깊은 경륜까지도 살피십니다. 이 말씀과 기도는 그리고 마침내 이것이 사명이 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살아갈 실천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꿈을 받았다고 확신할 때 그것을 이 세상에서 가장 우선순위에 놓고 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팔십 세의 모세처럼 하나님께도 영광이 되고 자신에게도 영광이 되는 큰 은혜를 누리게 됩니다. 그 반대로 내 유익을 위한 꿈을 앞세우면 세상적으로는 성공할지 몰라도 영적으로는 아무 상급도 없고 보람도 없는 삶이 되고 맙니다. 이 우선순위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일 열심히 하는 것 좋지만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것에 우선을 둘 때만 하늘과 땅의 모든 영광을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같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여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여 주실 것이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하나님이 주신 꿈을 쫓아가려면 믿음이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다고요? 믿음이 필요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꿈은 내 힘과 능력으로 이룰 수 없고 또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내 힘과 지혜와 능력에 맡기지 않으시기 때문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지혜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힘과 능력과 지혜를 얻습니까? 그것이 믿음입니다. 모세는 팔십 세나 된 자신의 모습을 보고는 도무지 민족 해방의 대업을 이루지 못할 것으로 여겨서 스스로 위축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지팡이가 변하여 뱀이 되고 품 안에 넣은 손에 나병이 발하는 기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모세가 두려워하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출애굽기 사 장 십일 절과 십이 절 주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누가 말 못하는 이를 만들고 듣지 못하는 이를 만들며 누가 앞을 볼 수 있는 사람이 되게 하거나 앞 못 보는 사람이 되게 하느냐? 바로 나 주가 아니더냐? 그러니 가거라. 네가 말하는 것을 내가 돕겠다. 네가 할 말을 할 수 있도록 내가 너에게 가르쳐 주겠다. 믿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과도 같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믿으라. 이 믿음은 사도 바울에 의하면 바라는 것들의 실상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과 이 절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모세가 이 하나님을 믿으니 그 믿음 안에서 물이 변하여 피가 되고 수많은 하나님의 표적과 기사가 나타나서 마침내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이끌어내게 된 것입니다. 이것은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경우와도 같습니다. 아브라함은 나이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음을 알았지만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었기에 백세의 아들을 낳는 기적을 맛보고 그 아들을 통해 이스라엘 민족이 나는 하나님의 크신 계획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그 가운데 십칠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함과 같습니다. 이 약속은 그가 믿은 하나님, 다시 말하면 죽은 사람을 살리시며 없는 것들을 불러내어 있는 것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것입니다. 십팔 절에 보면 아브라함은 희망이 사라진 때에도 바라면서 믿었으므로 너의 자손이 이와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했습니다. 한번 왔다 가는 인생입니다. 기껏 무엇 먹고 마시고 입을까? 어떻게 내 자식들 편안하게 해줄까? 어떻게 세상적으로 성공해서 편하게 살다 갈까 생각하지 말고 언제 끝나도 후회 없는 인생, 언제 죽어도 보람된 인생, 세상적인 것은 이루지 못했어도 하늘의 상급이 풍성한 일을 하다가 가는 인생 되기를 바랍니다. 욕망이 이끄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꿈이 이끄는 삶, 곧 하나님의 나라와 의가 나를 통해서 나타나도록 열정을 가지고 내 은사를 온전히 사용하고 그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내 삶의 최우선 순위에 두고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경주하는 삶, 바로 목적이 이끄는 삶을 살아서 하나님의 꿈도 이루고 나 또한 세상에서도 영광스럽게 되는 이 큰 복을 다 누리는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